나보다 나를 잘 아시는 아버지, 내 모습 이대로 사랑하시네. 날 바라보시며 기뻐하시네. 그 사랑의 발로 날 안아주시네. 속삭여 주시네. 그 사랑의 노래 날 향해 부르네. 아버지의 노래. 나는 그의 기쁨 날 바라보시며 기쁨에 겨워 노래하시네. 속삭여 주시네. 그 사랑의 노래 날 향해 부르네. 아버지의 노래 속삭여 주시네. 그 사랑의 노래 날 향해 부르네. 아버지의 노래.
이천십삼 년 일월 이일 Web QT 시간입니다. 테레사 수녀가 캘커타라는 그런 어, 인도의 빈민촌에서 어, 기거하면서 사역을 하면서 그가 그의 벽에 늘 어, 써놨던 시가 있습니다. 그 시는 그래도라는 시입니다. 이런 시입니다. 사람들은 때로 변덕스럽고 자기중심적이다. 그래도 사랑하라. 내가 친절하면 이기적이고 숨은 의도가 있다고 비난할 것이다. 그래도 친절을 베풀라. 내가 정직하고 솔직하면 사람들은 너를 속일질 것이다. 그래도 정직하라.
어, 우리가 살아가면서 매 순간 사실은 우리가 어, 기대치가 있기 때문에 어, 정직하고 또 선을 베풀고 바르게 하지만 어, 상대방의 반응 때문에 내가 그 선을 포기할 때가 있습니다. 이 안에는 그래도 라는 말을 기억하고 우리가 아, 끝까지 사랑하고 또 친절을 베푸고 정직하면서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좋습니다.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저희들이 한 해를 시작하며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다시 묵상합니다. 주께서 은혜를 베푸셔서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 말씀으로 힘을 얻고 세상의 어떠한 어, 반응에도 쉽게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어, 오늘 우리가 같이 나눌 말씀은 어, 우리 주일 새벽에 어, 일월 일일 새벽에 나눴던 말씀입니다. 빌립보서 사 장 육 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아멘. 어, 이 말씀은 우리가 어, 새벽에 같이 나눴던 말씀인데 다시 한번 간략하게 같이 나누면서 이 한 해 이 말씀을 우리가 기억하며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어, 무엇보다도 이 한 해를 시작하면서 우리가 어, 감사함으로 아뢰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어, 살면서 걱정할 것이 없고 또 근심할 것이 없고 또 어려운 일이 당해지지 않는다. 여러분, 그런 것은 미신입니다. 살면서 우리 환경 가운데 우리가 어려움과 고난과 근심거리가 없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그런 근심하고 걱정하고 또 어, 고난스러운 일에 함몰되어져서 우리가 제대로 어, 하나님을 잊고 산다면 그건 올바른 그리스도인의 삶이 아니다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근심거리가 생기고 고난스러운 일이 생기고 또 어려운 일이 생길 때 우리가 믿는 믿음은 우리가 그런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또 다른 일들을, 또 다른 나를, 또 다른 세상을 열어가시려는 하나님의 뜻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믿음으로 하나님께 간구하면서 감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무엇보다도 우리가 어, 어려운 일이 생기고 힘든 일이 생기고 근심스러운 일이 생길 때, 염려스러운 일이 생길 때 기도합시다. 그래서 근심은 이꼴 기도고, 우리가 기도하다 보면 감사할 수밖에 없게 된다라는 것을 기억하고 근심, 걱정, 고난, 어려움, 환난 이럴 때마다 기도하고, 그래서 기도가 감사로 되어지는 그런 축복된 한 해가 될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두 번째 우리가 어, 또다시 기억해야 될 것은 이 한 해, 이 한 해를 주신 것을 감사합시다. 매 순간순간마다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의 은혜 안에 우리가 살아가는 것들입니다. 그래서 이 순간순간, 이 시간들, 이것이 바로 나의 생명이고 이 날들이 바로 우리가 살아가는 이유이고 목적이 되는 시간들입니다. 그래서 이런 하나님의 목적 가운데, 시간 가운데 허락돼 주신 이 생명의 시간들을 우리가 소중히 생각하고 감사함으로 이 한 해를 받읍시다. 그리고 이 시간들을 보냅시다. 저는 종종 어떤 예화를 기억하느냐면, 어떤 사람이 어, 이 주머니에서 그냥 돌멩이를 맨날 던지다 보니까 어느 순간에 그 주머니에 있는 어, 금까지도 보석까지도 그냥 던졌다 하는 예화를 어, 참 한 번씩 기억합니다. 우리가 어떤 면에서 주어진 이 시간들이 그냥 똑같은 것 같고 맨날 같은 것 같기 때문에 참 함부로 그냥 어, 돌멩이 다루듯이 그냥 버릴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그 돌멩이가 아니라 사실은 그, 어, 버리고 있는 그 모든 것들이 바로 어, 금덩이인 것이죠. 그것이 바로 어, 보석인 것이죠. 우리의 시간 시간들이 사실은 보석인 것이죠. 그래서 이 시간 시간들을 보석같이 아름답게 황금같이 귀하게 여기고 이 시간들을 우리가 잘 사용하게 되면 우리에게 주어진 이 날들이 정말 하나님께 감사하고, 그리고 우리가 마지막 하나님께 갔을 때에 정말 하나님께 칭찬받는 그런 시간에 우리의 삶의 그런 생명들이 될 것이 분명합니다. 그래서 이 한 해를 시작하면서 하나님께서 주신 이 시간들, 이 날 이천십삼 년 감사함으로 받고 이 생명들을, 이 시간들을 소중하게 귀중하게 여겨서 우리 모두가 이천십삼 년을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날들로 만들어가고 우리의 삶들을 풍성하게 만들어가고 우리 모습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소중한 그런 이천십삼 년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또 저희들에게 이천십삼 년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이 날들 우리가 소중하고 귀중한 생명임을 기억하고 매 순간마다 최선을 다해서 진심을 다해서 정직하게 바르게 감사하면서 하나님 말씀대로 세상의 모든 것들이 내가 하나님께 감사하지 못하게 하고 또 어떤 때는 내가 정직하지 못하게 하고 나에게 기쁨을 누리지 못하게 하지만 그럴 때마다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내가 하나님께 감사해야 될 이유들과 바르게 살아야 될 이유들과 또 내가 하나님께 주신 그 복들을 누려야 될 기쁨을 누려야 될 이유들을 다시 찾고 모든 것에서 감사하면서 이 한 해를 잘 보낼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어, 이 시간에는 우리가 이 한 해를 시작하면서 어, 여러분 모두가 이 한 해 꿈꾸는 바를 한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한 해 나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일까? 그런 걸 생각해 보시고 또 어, 여러분의 소원함들을 어, 하나님께 기도하되 감사함으로 어, 그렇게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하나님께서 들으시, 주실 것을 믿고 그런 마음으로 기도하시면서 하나님이 이 한 해 함께 해주시고 감사가 넘치는 한 해 되게 해주십시오. 그런 마음으로 기도하며 하나님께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개인적으로 기도하는 시간들을 갖겠습니다.